왜 그렇게 눈치가 없는지 살다 살다 그런 분은 처음 봤습니다. 가만히 보면 알면서도 모른 척 무시하고 맘대로 행동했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 자리가 마음에 안 들었지만 그땐 신랑을 많이 사랑했고 시어머니 때문에 결혼을 엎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혼하면 일단 시댁과 거리를 두고 살아야겠다 생각했는데 기가 막히게도 저희 신혼집 마련하자마자 저와 신랑을 속이고 시어머니, 시아버지 꼬셔서 이사를 저희 집 근처로 온 거예요. 저한테는 거짓말을 하고 그런 일을 저질러 놨더라고요. 나중에 들통나고 나서 어떻게 이사를 속이고 오셨냐고 하자 오히려 더 당당하게 내가 내 아들 근처로 이사를 온 게 죄냐고 따지더군요. 누가 죄라고 했나요? 전 그렇게 당당하면 거짓말하지 말고 떳떳하게 이사를 하지 왜 속이면서 그런 짓을 했냐고 따졌습니다. 그런데 말이 이렇게 안 통할 수가 없었어요. 오로지 자기 말만 하는 분이더라고요. 통하지 않는 사람과는 말을 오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걸 저희 시어머니 통해 알았네요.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저는 신경 쓰지 않고 살려고 했는데 문제는 저녁마다 저희 집으로 식사를 하러 오시고 그것도 모자라 여행이나 가족 모임을 비롯해서 시어머니 모임까지 물어보지 않고 통보를 하며 같이 가는 걸로 하는 겁니다. 하나에서 열까지 마음에 드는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연애 기간 동안 시어머니 보면서 마음에 안 드는 것이 보였지만 그땐 잘 보이고 싶기도 하고 좋은 게 좋다고 그냥 참고 넘겼습니다. 솔직히 결혼해서 더 심해질 줄은 상상도 못했으니까요. 저희 친정집이 못 산다는 걸 듣고 나서는 그때부터 저에게 대하는 태도가 싹 바뀌셨어요. 그래서 결혼도 힘들게 했습니다. 저를 떼어내려고 일부러 눈치 없이 굴었나 생각도 했는데 눈치 없는 것은 원래가 그러더군요. 어쨌든 이런 사정으로 그냥 참고 넘긴 것이 갈수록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만 해도 신랑마저도 힘이 없어서 무조건 따르는 시기였어요. 시누이 한 명 있는데 이 여자 역시 완전 또라이였습니다. 신랑이란 사람 누나가 그래도 저래도 누나라서 그런지 끽소리도 못하고 하라는 대로 다 따르더군요. 도저히 이대로는 못 살 것 같아서 저는 착하디 착한 신랑한테 기대지 않고 시댁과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시어머니 또 갑자기 여행 날짜를 잡아서 통보를 하길래 일방적인 여행 계획에 먼저 따라갈 수 없다고 핑계를 대고 친정으로 가버리고 신랑만 보냈습니다. 일단 처음엔 신랑만 보내다가 차츰 신랑마저 못 가게 했어요. 처음부터 신랑도 보내지 않으려고 했지만 그땐 그냥 큰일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생각할 것도 많고 하니까 머리가 아프고 큰일이든 작은 일이든 생각하는 것이 다 귀찮더군요. 혼자 살다가 결혼해서 살아보니 소소한 일로 시댁과 부딪히는 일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참다 참다 저는 친정에 얘기해서 도움을 청해서 겨우 가족여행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친정엄마가 저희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몸이 안 좋다고 말했거든요.
엄마가 전화해서 그런지 시어머니 순순히 알겠다고 하더군요. 사실 여행 가면 저만 죽어라 일만 하게 돼요. 이건 여행이 아니라 일하는 사람이 필요해서 저희와 같이 가자고 한 것 같았어요. 신랑도 자기 부모 눈치 보여서 도와주는 거 눈치 보면서 도와주니까 시어머니, 시부모님들 앞에서 하지 말고 집에서만 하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말은 해놓고 막상 집에서 신랑이 도와주면 남자가 왜 부엌에 들어오냐고 뭐 이딴 말로 일을 못 시키게 하는 거예요. 지금 생각하면 그땐 참 순진해서 몇 번 당하고 살았죠. 그러면서 큰일 한번 치르게 되었고요. 그때부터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연애 때부터 쌓여있던 것까지 모조리 다 터지고 말았죠. 그런데 시댁 사람들 목소리 커서는 못 이기고 힘이 세다고 이기는 집안이 아니었어요. 처음엔 뭐 모르고 목소리를 높여서 대응을 했네요. 싸움도 해본 사람이 한다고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로지 잔머리 굴려서 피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프면 참지 않고 아프다고 했고 가끔은 병원에 입원도 했습니다. 마음에서 병을 만든다고 정말 힘들어서 미칠 것 같으니까 몸이 자꾸 여기저기 아파오더군요. 신랑과는 사이가 좋아서 싸울 일이 없는데 시댁만 가면 자꾸 원성이 높아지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별의별 일들을 겪고 살다 보니 아무리 좋았어도 싸우게 되더군요. 사이가 좋아도 결혼해서 살다 보면 아무리 좋은 부부도 싸우기 마련이라고 지인들이 말했는데 그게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가끔은 시댁이 잠잠하다 싶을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 큰일을 저질러요. 한 번은 가족 모두가 시어머니 말에 다들 따라주지 않자 밖으로 돌았던 시어머니가 나중엔 친구분들까지 소환해서 분란을 일으키더군요. 제가 결혼하기 전까지는 뭐든지 시어머니 맘대로 다 하셨던 모양이더라고요. 어느 누구 하나 시어머니 말에 토를 단 사람이 없었나 봐요. 그런데 제가 어머니 말에 토를 달고 거기에 자기 맘대로 가족들이 따라주지 않자 친구분들과 밖에서 보냈던 시간을 집안으로 친구분들을 불러들이기 시작했어요. 저를 골탕 먹이려고 작정을 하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도 질세라 강하게 마음먹고 맞대응했습니다. 싸움 한번 해보질 않고 자란 저로선 대단한 용기였답니다. 몇 번을 당하고 나서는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속이 벌벌 떨렸지만 살기 위해 일을 벌려봤는데 기가 막힌 일이 터지고 말았네요. 하루는 몸이 너무 무겁고 힘들어서 집에서 쉬고 있는데 시어머니 또 저를 집으로 오라고 호출을 하시더군요. 정말 그날따라 더 가기 싫어서 안 간다고 했는데 제가 시댁으로 안 가면 저희 집으로 온다고 협박을 하는 겁니다. 그 많은 친구들을 다 불러서 온다고 해서 결국 저는 시댁에 가게 되었어요. 시어머니 저를 보자마자 장봐오는 거 음식 좀 하라고 하더군요.
어머님 친구분들도 하나같이 끼리끼리 논다고 다 똑같았어요. 어느 누구 하나 도와주지 않고 자꾸 주문만 하더군요. 이왕 이렇게 된 거 힘들지만 음식을 준비하고 손님 접대를 했습니다. 그렇게 그날은 어머님 비율을 맞춰드렸고 저도 제 할도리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자꾸 친구분들을 불러서 저를 부려먹었어요. 제가 한두 번 순순히 어머니 말에 따르니까 방법을 이렇게 바꾸신 것 같더군요. 유치하게 말입니다. 제가 힘들어할수록 더 즐거워하셨어요. 처음엔 얼떨결에 몇 번을 하고 나중엔 도저히 안 되겠어서 마지막으로 저는 딱 세 번만 하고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야 집안이 조용했으니까요. 그런데 그 세 번째 되는 날 집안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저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시어머니 호출을 받았습니다. 일부러 제가 쉬는 날을 시어머니한테 말하지 않고 거짓말까지 했는데 바보 같은 신랑이 거짓말을 못해서인지 시어머니 제가 쉬는 날을 알고 그날로 모임을 잡았더라고요. 그날 역시 몸이 자꾸 아파서 병원을 가기 위해 예약해뒀는데 시어머니 신랑 출근하자마자 아침부터 전화해서 서둘러 오라고 짜증 섞인 말을 하셨어요. 제가 못 이기는 척하고 시어머니 말에 따르는 거 세 번까지라고 다짐했지만 그날은 정말 몸이 아프기도 하고 중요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날은 임신인 것 같아서 병원 가야 해서 못 간다고 했더니 대뜸 지혜야, 핑계를 댈 게 없어서 그딴 걸로 핑계를 대니? 그리고 넌 쉬는 날이면서 왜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그러니? 너 내가 시댁에 와서 일하라고 할까봐 거짓말했니? 너 자꾸 내 머리 꼭대기에서 놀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집살이 시킨다. 내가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네가 정말 이쁜 줄 아는데 내가 너 지켜보고 있다. 당장 집으로 튀어와. 이러는 겁니다. 워낙 터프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시어머니인 거 알고 결혼했지만 이 정도의 인격을 가진 분이라는 거 알고 나니까 자꾸 실망하게 되는 거예요. 아침부터 아파서 쉬고 있다고 신랑이 전화드렸다고 전화 안 올 거라고 했는데 세상에 이렇게 전화가 왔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아픈 사람한테 꾀병 부리지 말고 당장 오라고 하는 거예요. 임신 얘기까지 했는데 말입니다. 전화를 끊고 어이도 없고 몸도 아파서 다시 걸려오는 전화 무시하고 안 갔어요. 전화로 저는 분명히 아프다고 말도 했고 신랑 역시 다시 전화해서 그냥 두라고 용기 내서 말했으니 그냥 넘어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시어머니라는 사람이 친구들을 죄다 불러서 저희 집으로 왔더군요. 그 무리들 또한 같은 생각을 가진 인간들이라 똑같이 행동을 하더군요. 인터폰에 보인 시어머니 친구라는 사람이 인터폰을 째려보면서 고함을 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 말을 안 들으려면 이혼해야지 이러면서 있더군요.
밖을 보니 시어머니 포함해서 대여섯 명이 서서 저희 대문을 두드리고 있었어요. 저는 인터폰도 안 받고 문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너무 화가 났지만 저러다 가시겠지 하고 있었어요. 그날 병원 예약이 되어 있어서 준비 중이었는데 나갈 상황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전화를 해서 예약을 취소하고 한두 시간 있다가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밖에서 계속 문을 두드리고 안 가고 있더군요. 경비 아저씨 주민들의 신고를 받고 왔는지 밖이 시끄러웠습니다. 시어머니 저에게 몇 통의 전화를 또 하더군요. 그래도 받지 않았어요. 신랑한테 열이 받아서 너네 엄마 데려가라고 문자를 했습니다. 문자를 보내자마자 밖이 더 소란한 걸 느껴서 그냥 문을 열어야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리더군요. 해서 밖을 내려다봤더니 일일구 차가 왔더군요. 저는 다른 곳에 사고가 났거나 아니면 설마 시어머니가 불렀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한참 후 저는 베란다 창문을 보고 깜짝 놀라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창문으로 일일구 직원이 안을 들여다보고 있다가 저와 눈이 마주치게 되었거든요. 저도 놀라고 그 사람도 놀랐네요. 저는 서둘러 문을 열었습니다. 그러자마자 시어머니 저에게 손을 뻗어들어 제 뺨을 치려는 순간 다행히 소방직원이 시어머니 팔을 잡아주었어요. 정말 하마터면 소 도둑만한 손바닥에 제 뺨이 맞을 뻔했네요. 저는 시어머니를 향해 뭐 하자는 거예요? 하고 따지고 들자 시어머니를 포함해서 여러 명의 친구분들이 떼거지로 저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 너 이 싸가지 지금 네가 잘못했으면서 지금 나보고 잘못했다고 하는 거냐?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서로 말리고 주변에 있던 이웃들이 지켜보고 있다 시어머니 친구들을 떼어내줬어요. 아직도 그 순간을 떠올리니 화가 나고 아찔합니다. 저는 이런 일을 겪으면서 이대로는 신랑이고 뭐고 끝까지 못 가겠다 생각하는 순간 제 아랫배가 자꾸 뭔가 콕콕 찌른 듯한 느낌이 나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사실 임신이 처음이 아니었어서 몸이 안 좋았을 때 임신했구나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예약해 둔 거였는데 제가 첫째를 아쉽게도 유산을 해본 경험이 있어서 이번엔 놓치고 싶지 않아서 미리 선수치고 일을 만들지 않았는데 신랑이라는 놈도 이럴 땐 도움 하나도 안 되었습니다. 그거 하나 못 막아서 저희 집에 그 여자들이 떼거지로 몰려오게 한 걸 보고 나니까 신랑이란 사람 포기가 쉽게 되더군요. 신랑은 자기 엄마가 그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겪어보고 아픔도 한번 크게 겪어봤으면서 말입니다. 뻔히 임신일 거라고 자신도 믿고 있었으면서 막아주지 못했어요. 결국 시어머니로 인해 두 번째 아이도 잃었습니다. 결혼하고 바로 들어선 첫째 아이도 시어머니 똥꼬집 때문에 잃었는데 둘째 역시 안타깝게도 유산을 하고 만 겁니다. 저는 그날 바로 병원으로 가게 되었지만 이미 늦은 상황이었어요. 저는 병원에서 나와 무작정 시댁으로 갔습니다. 시댁에 도착했을 때 현관문이 열려있고 살림살이가 현관 밖까지 나와 있더군요.
집으로 들어서는데 바로 시어머니가 보였어요. 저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시어머니한테 달려가 시어머니 머리채를 잡고 마구 흔들어 버렸어요. 그땐 두 아이를 시어머니 때문에 잃고 나니 눈에 보이는 것이 없더군요. 그때 아마도 머리채뿐만이 아니라 뺨도 제가 갈긴 걸로 압니다. 신랑도 저한테서 이혼하자라는 말 듣고 바로 시댁으로 달려가 순하디순한 신랑이 시댁집에 가서 살림살이 다 부셔놓고 발칵 뒤집어 놓았더라고요. 괴물처럼 덤벼드는 저에게 시어머니가 아들놈이 집안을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더니 인연까지 난리네 하면서 고함을 질러서 알았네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니들 애 못 지킨 것을 왜 내 탓을 하고 날 잡냐면서 미친 사람처럼 나중에 날뛰더군요. 신랑놈 진작에 이런 모습을 보였다면 이 상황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라는 마음이 잠깐 들었습니다. 값진 물건들 속에 특히 시어머니가 아끼는 물건들을 죄다 때려 부셔놨더군요. 시어머니 제가 반 정신 나간 상태로 덤벼드니까 결국엔 저보고 미안하다고 제 발을 붙들고 빌듯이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딴 거 보이지 않더라고요. 시아버지도 말리지 않더군요. 귀하디 귀한 손주를 두 번이나 잃어서인지 넋놓고 제가 하는 행동 그대로 보고 있었습니다. 뒤늦게 시누이도 신랑이 난리치고 갔다는 소식 듣고 시댁 근처에 살고 있어서 바로 쫓아왔는데 시누이 저랑 눈이 마주쳤는데 그때 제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알아서인지 그 쌈딱 같은 시누이가 저를 건드리지 않고 눈을 깔더군요. 되려 자기 엄마를 탓하며 왜 그랬냐고 뭐라 했던 걸로 기억됩니다. 현관문이 열려 있어서 밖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저희 시댁 집안을 들여다보면서 수군거리고 있었어요. 저는 그 인파들을 뚫고 나와 그날 바로 저희 친정으로 갔고 저희 친정에서도 더 이상 이 결혼을 유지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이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신랑과 짧은 결혼 생활을 하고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 두 아이를 그렇게 보내서 마음이 아프지만 어찌 보면 잘 된 거라고 저를 위로해 봅니다. 어차피 안 될 인연을 아이들 끈으로 갔다면 이보다도 더한 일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아무튼 저는 이런 개같은 시집살이를 하고 끝을 냈습니다. 생각하자면 별거 아닌 걸로 모두가 괴로운 결말을 낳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 남편은 폐인처럼 지낸다고 들었어요. 자기 아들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야 정신을 차렸는지 시어머니 저에게 빌고 또 빌더군요. 용서해달라고. 하지만 이젠 저는 더 이상 이 집 식구들과 얽히고 싶지 않네요. 결혼이란 거 참 어려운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큰일 겪고 느낀 것은 처음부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싸우더라도 소신껏 자기 의사를 당당하게 말하고 해결을 봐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무조건 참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느 누구의 희생만을 바라는 것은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요.